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개인 파산이라는 것은 성실한 채무자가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하다가 많은 부채가 발생하고 이를 자신의 재산으로 변제할 수 없는 지급불능 상태에 빠진 경우에 법원에서 요건을 심사해서 면책을 받는 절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 파산을 신청하고 난 이후에 소득이 발생한 경우에 절차 진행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파산에서 면책이란 무엇일까요? 면책이라는 것은 파산 절차를 통해서 채무자의 재산을 환가 배당하고 변제받지 못하게 되면 모든 채무의 변제를 면제해주는 제도입니다. 이를 통해서 채무자의 경제적인 갱생을 도모하는 절차이지요. 파산 절차는 언제 신청이 가능할까요? 개인 파산 절차는 채무자가 자신의 모든 재산으로도 채무를 변제할 수 없는 경우에 신청할 수 있는 절차입니다. 법률상 이를 지급불능 상태라고 합니다. 실제 부채가 많아서 채권자에게 변제를 할 능력이 없고 재산 일부라도 돈을 지급하지 못하는 상태라고 한다면 신청이 가능하게 됩니다. 채무자가 파산 신청한 이후에 직장을 잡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가용소득이 생길 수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 개인 파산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채무자가 파산 신청 당시에는 가용소득이 전혀 없는데 그 이후에 경제사정 등이 변경이 생겨서 구직을 통해서 직장을 잡고 또 가용소득이 생기게 되었다면 파산 절차를 계속 진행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채무자가 이렇게 장래 계속적이고 일정한 소득이 있어서 개인회생 절차를 이용할 수 있음에도 파산 신청을 한 것이 밝혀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에는 법원에서 가용소득 여부를 검토해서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할 수 있는 채무자라는 것이 드러나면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하도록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만일 이에 따르지 않는다면 파산 신청이 파산 절차의 남용에 해당이 된다고 인정이 돼서 법원은 파산 신청을 기각할 수가 있, 있습니다. 파산 선고를 하고 파산관재인이 선임이 된 이후에 채무자의 가용소득이 있음이 확인이 된다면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파산관재인이 채무자에 대한 현재의 생활 상황이나 수입 및 지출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채무자에게 개인회생을 이용할 것을 권유를 할 수도 있고요. 그 정도에 따라서 가용소득이 있음이 밝혀진 경우에는 파산 절차는 그 진행이 중단이 됩니다. 이후에 신청인이 법원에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을 하고 개인회생 절차에서 변제 계획이 인가가 되면 파산 절차는 효력을 잃게 됩니다.
파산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파산의 요건이 있어야 되고, 즉 채무자의 변제 능력이 부족해서 즉시 변제해야 될 채무를 일반적이고 또 계속적으로 변제할 수 없는 객관적인 상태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채무자가 이렇게 지급불능 상태는 언제까지 지속이 돼야 될까요? 파산 신청 당시에 이미 채무가 갚을 수 없는 지급불능 상태인 것은 당연하지만 그 이후에 법원에서 파산 신청에 대한 재판을 하는 시점까지 지급을 할 수 없다라는 상황이 지속적으로 존재해야만 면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파산 신청 시점에 채무 초과 상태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에 대한 재판이 있는 시점에서 가용소득이 이렇게 생기게 되면 파산원인이 소멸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파산 선고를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파산 신청 후에 가용소득이 생기면 이런 부분들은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해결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이상 파산 신청 후에 채무자가 가용소득이 생기게 된 경우에는 어떻게 절차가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